할렐루야.
아멘.
네, 우리 서로 축복하며 인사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잘 오셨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크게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잘 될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음, 잠에서 깨어나시기 바랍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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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오늘 말씀 마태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십팔 절 말씀을 통해 나의 죽음, 예수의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아멘.
우리 제목 한번 크게 읽어볼까요?
나의 죽음 예수의 시작.
나의 죽음 예수의 시작. 아멘.
아멘.
아멘이십니까?
아멘.
아멘.
지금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종전협정이 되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서로 땅을 달라, 안 된다, 땅 따먹기, 응, 땅 따먹기 때문에 종전협정이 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응. 세상은 합법적으로 드러내놓고 대낮에 전쟁을 치러서 뺏어가는 그런, 그런 곳이에요. 강도는 밤에 보이지 않는 데서 뺏어가지만 큰 전쟁은, 나라와 나라 간의 전쟁은 사람들이 보기에 합법적으로 보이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땅을 차지하고 어떻게 하면 내 나라를 더 부강하게 만들 것인가 하는 이런 제국의 역사가 바로 우리의 모든 역사이고 세계사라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이 장 일 절에 헤롯 왕 때에 그랬어요. 헤롯 왕 때에 예수께서 베들레헴에, 유대 베들레헴에서 나셨다. 그리고 동방으로부터 박사들이 예루살렘에 이르러 말한다라고 일 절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헤롯은 도대체 누구입니까? 헤롯의 가문을 한번 볼까요? 아니, 그 전에 이것을 이해하려면 구약의 다니엘서를 여러분들이 조금 이해하셔야 합니다. 그 신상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바벨론의 이 칠십 년의 포로 기간 동안 다니엘도 그곳에 잡혀 있었는데 느부갓네살 왕, 그러니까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꿈을 꾼 거예요. 저런 신상의 꿈을 꾸었어. 머리는 금이요, 가슴은 은이요, 배는 놋이요, 다리는 철이요, 발과 발목은 철과 진흙이 섞인 이런 신상을 보았어요. 그런데 마지막에 하늘에 저기 멀리서 뜨인 돌, 하늘에서 돌이 하나 날라와서 철과 진흙 이 발을 쳐버리는 거예요. 그러면은 발이 깨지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저 신상은 무너지게 되는 것이죠.
그것을 다니엘서 구 장, 십 장, 십일 장에서 미가엘 천사를 통해서 다니엘이 깨닫게 됩니다. 다니엘이 깨닫는 것이 바로 세계사를 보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미 다니엘은 바벨론 때 먼저 세상이 어떻게 되어갈 것인가를 보게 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헤롯 때는 언제이냐? 지금 앗수르에 의해서 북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에 멸망당합니다. 그리고 남유다는 비씨 오백팔십육 년에 멸망당하고 바벨론에 칠십 년 동안 포로 생활하다가 바사, 지금 페르시아, 페르시아 제국. 여러분 들어보셨죠?
아멘.
졸리시면 안 됩니다. 바사가 뭐다? 페르시아, 페르시아 제국.
페르시아.
들어보셨죠?
아멘.
페르시아 제국 바사의 그 첫 번째 왕 고레스가 칙령을 내려요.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라. 그리고 성전을 재건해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돌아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구약 성경에 에스라, 느헤미야, 에스더 그 부분들의 이때 이야기예요. 에스라, 느헤미야는. 근데 에스라는 학자였어. 그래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야, 이 무너진 성, 그리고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 있으면서 모든 이 자, 자, 우리들의 유대의 문화들 이런 것들을 어떻게 다시 살릴 것인가? 아브라함, 아, 아, 하나님 창조 때 아담부터 시작해서 현재에 이르기까지 그것을 적어놓은 게 바로 역대상하예요. 지나간 세대의 이야기다 이거예요. 그래서 역대상하를 가지고 에스라가 성도들을, 이 예루살렘 백성들을 가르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에스라 운동이에요. 그래서 이때가 유다이즘, 유대교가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해되시나요?
아멘.
신약 성경에 보면은 예수님도 주인공이시고 사도 바울도 주인공이고, 어? 열두 제자도 주인공이지만 또 가장 많이 나오는 사람들이 누구예요? 유대인 나오잖아요. 유대인. 유대인 나오잖아요. 바리새인, 사두개파 나오잖아요. 안 나옵니까?
나옵니다.
무슨 생각하시는 거예요 지금? 유대인이 나와요 안 나와요? 신약 성경에.
나옵니다.
유대인이라는 사람이 생긴 때가 바로 이때다. 어? 다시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성전을 재건하면서 에스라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시 세워야 한다라고 하면서 계속 운동을 하고 있을 때 이때 유대교가 발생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으로 돌아가자 한 사람들이 바리새인들. 취지는 엄청 좋았어요. 이때 탈무드 아시죠? 탈무드가 이때 기록된 거예요. 네? 그리고 장로들의 유전. 우리 시대에 맞는 율법을 다시 한번 재건하자 해가지고 안식일에는 일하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다.
그러면은 지나가다가 밀 이삭을 봤어. 밀 이삭을 꺾었어. 비볐어. 먹었어. 이건 일입니까? 아닙니까?
이란.
일이에요. 그러면 안 돼요. 그리고 안식일에는 이 킬로미터 이상 넘어가면 안 돼요. 음식을 해서도 안 돼. 불을 피워서도 안 돼요. 이런 것을 율법을 뛰어넘어서 막 잡다한 삶의 많은 규정들을 만들어 놓은 게 바로 장로들의 유전이라는 거예요. 이러한 것들이 이때 생겨난 것입니다. 그런데 이 페르시아를, 이 페르시아 바사 제국을 누가 무너뜨려요? 그 다음에 뭐예요? 배, 놋으로 된 헬라.
헬라, 노, 헬라.
헬라에 누가 가장 유명하죠? 알렉산더 대왕. 알렉산더 대왕이 페르시아를, 페르시아 제국을 점령해버렸어. 엄청난 땅을 점령해버린 거예요. 유럽에서부터 인도 경계에 이르기까지. 그리고 나서 로마가 다시 알렉산더가 서른세 살에 요절하면서 셀류쿠스 왕조와 프톨레마이오스 왕조가 나눠지면서 이때 로마가 막 힘을 얻기 시작을 해. 발흥을 하기 시작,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비씨 육십삼 년에 로마가 드디어 이스라엘 쪽으로 손을 뻗쳐서 온 세상을 다 장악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때, 이때 이 로마가 힘을 얻고 온 땅을 점령할 때 그때 헤롯 왕이 나오는 것입니다. 헤롯 왕의 가계도를 한번 보여주세요. 여러분들이 조금은 이해를 하고 봐야 돼. 자, 안티파터는 대헤롯, The Great Herod. 안티파터는 대헤롯의 아버지예요. 응? 대헤롯이 바로 지금 이 장 일 절에 헤롯 왕 때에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나요?
아멘.
아버지 안티파터는 먼저 죽었어. 그래서 대헤롯이 왕이 되고 나서 안티파터 아버지를 기, 기념하기 위해서 욕바 위쪽에 안디바들이라는 그 지역을 아버지의 땅으로 이름하여서 안디바들이라는 지역이 생긴 거예요. 이때 대헤롯은 왜 어떻게 왕이 되었느냐? 로마가 이렇게 막 힘을 얻을 때 이스라엘이 잠깐 백 년 동안 주권을 회복한 때가 있었어요. 마카비 혁명으로 하스몬 왕조가 백 년 동안 이 이스라엘을 주권을 다시 찾아서 회복하고 있었어. 그래서 그때 야곱의 쌍둥이 형 누구예요? 야곱의 쌍, 야곱의 쌍둥이 형 에서, 에서 족속이
에서.
가데스 바네아 반대쪽에서 진을 치고 살다가 그 에돔 족속이 이두메라고 되어서 그 족속에서 나온 사람이 바로 안티파터요 대헤롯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로마가 발흥하기 시작하고 로마가 점령해 오니까 야, 우리가 누구한테 붙어야 우리가 이익이냐. 저 조그만 이스라엘 하스몬 왕자한테, 왕조한테 우리가 그때 조공을 드려야 됐어. 그 조공을 우리가 드리는 게 맞냐? 아니면 로마가 제국이 되어가는데 로마에 붙어야 우리가 이익이냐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헤롯 가문이 로마에게 우리가 하스몬 왕조, 이스라엘 하스몬 왕조를 무너뜨리는 정보를 주겠습니다 하고 협작을 해서 이스라엘의 하스몬 왕조가 백 년 만에 무너지게 된 거예요. 그러면서 대헤롯이 로마에 가서 왕위를 받아가지고 이제 이스라엘 땅을 다스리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때가 바로 비씨 삼십칠 년이에요. 예수님이 태어나시기 전, 그러니까 예수님이 태어나신 때가 비씨 사 년이나 에이디 일 년으로 보고 있는데 이 대헤롯이 비씨 사 년에 죽었어요. 지금은 이 헤롯이 아주 큰 힘을 얻고 왕노릇하고 있을 때야. 그러니까 이스라엘 땅의 왕은 대헤롯이지만 대헤롯의 진짜 왕은 누가 어디에 있는 거예요? 로마에 있는 거예요. 로마의 속국으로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대헤롯의 그 아내가 열 명이 있었는데 더 많은 아들들이 있어요. 그 중에 우리가 알아야 될 게 아리스토블루스, 헤롯 빌립, 헤롯 아켈라오, 헤롯 안티파스, 빌립이 있어요. 분봉왕이라고 이제 땅을 나누어 주게 되는 거예요. 헤롯의 아들들에게. 그래서 헤롯 아켈라오가 유대 땅을 다스리게 되고 안티파스는 갈릴리 북부와 베레아 땅을 다스리게 되고 빌립은 저 위에 이두메 땅을 어, 다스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때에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그리고 대헤롯이 예수님이 태어나시고 나서 사 년 만에 죽게 되는 거예요. 그 이야기가 바로 이 이 장의 이야기입니다. 야, 헤롯 왕이 죽었으니까 다시 돌아가라. 애굽에서 다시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보면은 요셉은 마리아가 이 예수님을 잉태했을 때 가만히 끊고자 하여 라고 말합니다. 요셉은 왜 그렇게 가만히 끊고자 했어요? 그 이유가 의인이기 때문에. 의인이기 때문에 일을 잘 처리하고 싶었던 거예요. 조용히. 그런데 오늘 헤롯은 예수님이 태어났다. 이스라엘의 왕이 태어나셨다. 유대인의 왕이 나셨다. 라는 말을 듣고 어떻게 하였습니까?
칠 절에 보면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렀어요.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렀어요. 그 이유가 뭐예요? 조용히 알아봐서 자기를 위협하는 왕, 유대인의 왕, 이스라엘의 왕 예수를 없애기 위해서 가만히 불렀다라는 거예요. 악한 마음으로 가만히 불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은 어떻게 해요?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라고 거짓말하고 있는 거예요. 헤롯은, 헤롯은 자기 왕위를 굳히기 위해서 자기 아내 두 명과 아들들을 죽인 사람이에요. 나이 칠십이 될 때까지 계속해서 왕권의 두려움을 가지고 있고 자기를 대적하는 사람들은 다 처단하고 그런 아주 무서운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어떻게 했어요? 동방 박사들이 자신을 속인 것을 알고 두 살 아래의 모든 남자 아기들을 다 죽여버렸다라는 거예요. 왜? 자기 왕권이 흔들릴까 봐. 자기 왕 자리를 뺏어갈까 봐. 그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 악한 행동을 하고 그런 악한 죄를 저지르고 나서 얼마 되지 않아서 엄청난 고통스러운 질병에 걸려서 죽고 맙니다. 그리고 헤롯 왕이 죽으니까 천사가 요셉과 마리아에게 헤롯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땅으로 돌아가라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나시자 세상 왕 헤롯이 죽었어요. 예수님이 태어나시자 이스라엘의 자칭 왕이라 했던 대헤롯이 죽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삶에서 내가 왕이 되어서 지금까지 살면서 내가 내 삶의 주인 노릇하며 왕 노릇하면서 그렇게 살아오면은 그렇게 사는 삶은 죄와 악한 모든 것들이 우리 삶을 지배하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죽지 않으면 예수님은 내 안에 들어오시지 못합니다. 헤롯을 보세요. 헤롯은 그런 엄청난 왕권을 가졌어요. 그러나 늘 두려움에 쌓여서 심지어 아내와 자식들을 죽이기까지 합니다. 그 탐욕은 엄청난 죄를 가져오는 것이죠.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했습니다.
우리는 우리 삶에서 왕의 자리에서, 내가 왕노릇하고 있는 자리에서 내가 내려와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왕노릇하면 나의 악한 본성이 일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을 나의 삶의 왕으로 모시면 예수님의 선하심이, 예수님의 깨끗하심이, 예수님의 죄 없으심이 일하고 나를 선한 길로 인도하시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우리 육신의 생각으로 일을 처리하게 되면은 반드시 꼭 무엇인가 결과적으로 안 좋은 방향으로 흘러갈 때가 많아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생각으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서 어떤 일을 해 나갈 때는 늘 생명이었고 늘 평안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은 이 땅의 모든 죄악된 것, 마귀의 일을 멸하러 오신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이 오셨으니 나는 이제 죽고 내가 왕노릇하지 아니하고 내 삶을 주님 앞에 온전히 내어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내가 생명처럼 여기는 것들을 주님 앞에 다 내려놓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는 너무나 착각하면서 살아요. 착각 속에 살아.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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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니까, 내가 능력이 있으니까, 내가 공부했으니까, 내가 자격증을 땄으니까, 내가 힘이 있으니까, 내가 돈이 있으니까, 내가 가진 것에 대한 어떤 우리는 착각 속에서 산다라는 거예요. 가, 주신 이도 누구십니까?
하나님.
가져가실 이도 누구십니까?
하나님.
대답만 잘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주신 이가 누구시다고요?
하나님.
가져가실 이도 누구시라고요?
하나님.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가 누구십니까?
하나님.
우리의 모든 물질의 주관자가 누구십니까?
하나님.
우리 모든 형제 자매와 모든 사회 속에서 걸려있는 모든 문제들의 해답을 가지고 계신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
이것이 진정 여러분 안에 믿음으로 박혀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멘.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아멘. 아멘.
여러분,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들으면서 이 말씀이 여러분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야 합니다.
아멘.
그리고 이 찔러진 상태에서 고통이 오고 아픔이 올 때, 거부하고 싶어질 때, 그때 그 순간에 하나님 앞에 복종해야 하는 거예요.
아멘.
무릎 꿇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내 마음에서 치받고 싶고 목사님의 말씀에 거역하고 싶고 그런 마음이 동할 때 더욱더 하나님 앞에 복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찬양도 그렇잖아요. 내가 주인 삼은 모든 것 내려놓고 내 주 대신 우리 주 앞에. 여러분의 삶의 진짜 주인은 누구십니까? 현재 여러분의 삶의 주인은 누구십니까? 여러분이 지금 왕 되어서 왕 노릇하면서 살고 계신 건 아니십니까? 헤롯 왕을 보십시오. 자기 생각대로 사니까, 내가 왕이다 라는 생각으로 사니까 이렇게 악한 일만 하게 되는 거예요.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 악한 죄악으로 가득 차게 되는 거예요. 그러나 결국 대헤롯도 질병에 걸려서 죽어요. 구원도 받지 못하고 죽, 죽는 거예요. 그 왕권 관에다 넣어가지고 갑니까? 왕관 관에다 넣어가지고 갑니까? 동전 한 푼이라도 쓸 수 있도록 자기가 가져가서 쓸 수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대헤롯에게 기다리고 있는 것은 펄펄 끓는 유황불 지옥밖에 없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그랬어요. 아담과 하와가 자신의 생각을 내려놓지 못하고, 야, 너희가 하나님처럼 될 수 있어 라는 사탄의 꼬임에 넘어가서 자신이 왕 되기 위해서, 자신이 하나님보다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가기 위해서 선악과를 먹고 말았다라는 거예요. 자신을 내려놓지 못하니까, 자신이 왕 되려고 하니까. 그래서 그렇게 모든 인류의 죄가 만들어지게 된 거예요. 원죄를 만들어버렸어요. 그러나 아브라함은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아브라함은 자신에게 목숨과 같은 이삭 아들을 내놓으라고 할 때 제단에 꽁꽁 묶어서 올리고 칼을 들었어요. 하나님께 바치기 위해서. 그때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 독자 이삭에게 칼을 대지 마라. 내가 너의 믿음을 보았다. 너의 독자 이삭, 그 귀한 이삭까지도 나에게 주, 바치는 너의 믿음을 보았다. 아브라함도 이삭도 그 사건으로 하나님 앞에 믿음의 징표가 된 거예요.
아멘.
또 모세는 어떻습니까? 모세는 사십 세에 자기 민족을 구하기 위해서 거리에 나가보니 애굽 군인에게 고통당하는 자기 동족을 구하기 위해서 애굽 관리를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모래에 파 묻어버리는 거예요.
그 다음날 또 나갔더니 자기 동족끼리 싸우고 있는 거예요. 싸우지 마라 했더니 자기 동족이 뭐라 그래요? 야, 어제는 애굽 관리를 죽이더니 오늘은 우리까지도 죽일 거냐? 라는 말에 미디안 광야로 도망가게 되는 거예요. 그동안의 사십 년 동안 애굽에서 모든 것을 배우고 모든 부를 누리고 모든 부족함 없는 삶에서 이제는 광야에서 양치기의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팔십 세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때 부르셨어요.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부르시고 내 백성을 구원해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팔십 세가 되니까 힘이 없는 거예요. 이제 사십 년이라는 광야 생활을 통해서 어느 것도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다는 것을 모세는 처절하게 깨달은 것입니다. 내가 주인 삼았던 애굽의 부와 애굽의 왕자, 왕자와 모든 애굽의 이 자신의 지식들, 자기가 힘으로 할 수 있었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다 부질없이 되었을 때, 사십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을 때 드디어 하나님께서 팔십 세에 모세를 부르신 거예요. 내가 나를 내려놓았을 때, 내려놓을 때, 내가 왕의 자리에서 내가 내려놔, 내려졌을 때 하나님께서 그때 사용하시는 거예요.
아멘.
지금 우리는 모세와 같은 그런 삶이 아니지만, 사도 바울과 같은 그런 혹독한 상황에서 살고 있는 것은 아니지만, 세상의 이 풍요함과 세상의 편리함과 세상이 주는 것들에 의해서 우리는 너무나 많이 우리 생각들이 잠식돼 버렸어요. 그래서 마치 세상의 것을 내가 가지면 내가 왕이 되는 것처럼 착각하고 사는 거예요. 그러나 세상이 주는 것은 손으로 움켜쥐면 다 빠지고 마는 모래와 같은 것입니다.
아멘.
스쳐 지나가는 바람과 같은 것입니다.
아멘.
영원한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완전히 해결하시고 사흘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생명, 영생만이 우리에게 남는 가장 최고의 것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그것은 내가 죽어야, 그 영생은 내가 죽어야 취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내가 살아있는 한은 그 영생은 내게 오지 않는 거예요.
아멘.
내 생명으로 충만한데 어떻게 하나님의 생명이 내게 들어오겠습니까? 하나님의 생명을 충만하게 받고 싶으십니까? 나를 죽이십시오.
아멘.
왕의 자리에서 내려가십시오.
아멘.
겸손하십시오. 고개를 숙이십시오. 무릎을 꿇으십시오.
아멘.
하나님 앞에 먼저 그게 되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 앞에 무릎 꿇을 수 있는 자가 사람에게도 겸손할 수 있는 것이고 온유한 마음으로 사람을 품을 수 있는 거예요.
아멘.
여전히 내가 살아있는데 예수님께서 어떻게 내 안에서 일하시냐는 말이에요. 내가 왕인데 예수님은 내 앞에서 무릎 꿇고 있다가 내가 원하는 거 말하면 예수님은 그때 들어주세요. 그런 자세 버리셔야 돼요. 신앙은 그런 게 아닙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거예요.
아멘.
나에게 생명 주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리고 사랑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기쁨으로 나아오는 거예요.
아멘.
내가 살아있는 한 예수님은 일하시지 않아요. 왜? 인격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인격이십니다.
아멘.
억지로 밀어가는 분이 아니라는 거예요. 기다리시고 기다리시다가 안 되면 훈련하시고 우리가 고운 가루가 될 때까지 우리를 맷돌에 넣고 갈아버리시는 거예요.
아멘.
고통 당하기 전에 빨리 나를 왕의 자리에서 내려놓아야 합니다.
아멘.
내가 죽어야 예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아멘.
내 자아가 죽어야 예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아멘.
내 육적인 모든 것, 내 혼적인 모든 것이 죽어야 그때서야 내 영이 활발하게 활력을 얻고 힘을 얻고 내 안에 계신 성령께서 일하는 것이며 위로부터 오시는 성령께서 합하여 함께 충만한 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죽으라고 하니까 자살하시는 거 아니에요. 육, 육으로 죽어야 합니다 하니까 어떤 사람들은 자살해야 되는 걸로 착각을 해. 그게 아니에요. 육신의 생각을 죽이라는 거예요.
아멘.
혼적인 생각을 버리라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해져서 그리스도 예수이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온전히 변화되는, 아니 완전히 새로운 피조물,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완전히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우리는 헤롯왕을 보면서 아, 예수님께서 태어나시니까 헤롯왕은 죽었구나.
아멘.
예수님의 그 진리 앞에서, 예수님의 그 생명 앞에서 인간은 결코 죄악으로 설 수 없구나. 인간이 살 수 있는 길은 오직 예수님께 경배하는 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동방 박사들은 그 어머니 마리아와 아기가 있는 것을 보고 누구에게 경배했습니까? 오직 그 아기에게 경배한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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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 절에 보세요. 아기께 경배했어요. 마리아에게 경배하지 않았습니다.
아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서 누구에게 경배했어요?
아멘.
아기께 경배하고, 그리고 보배합을 열어서 아기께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렸습니다.
아멘.
우리가 경배해야 될 분은 오직 예수님 한 분뿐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세상이 아니라, 세상 왕이 아니라, 세상 마귀가 아니라, 세상 물질이 아니라 오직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만 우리가 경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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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것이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내가 먼저 죽는 것이고 예수님을 모셔드리는 일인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의 것을 아깝게 여기지 마십시오. 주님을 위해서 내가 죽는다면 주님은 나를 위해서 모든 것을 살리시고 부어주시고 채우시는 분이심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 진리이신 예수님 앞에 우리가 진심으로 경배하는 그러한 모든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우리 찬양드리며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